경기도가 대북전단 살포행위 방지를 위해 파주, 연천, 김포시 등 접경지역을 위험구역으로 지정합니다. 이와 관련 김성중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는 오늘 도청에서 언론 브리핑을 열고 오늘 브리핑은 어제 국정감사 직전에 김동연 지사께서 대북전단 살포 행위 방지를 위해 위험구역 설정을 적극 검토하라는 지시에 따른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남북관계가 급격하게 경색됨에 따라 접경지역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최근 오물풍선 수가 육천육백이십오 개로 삼 배 가까이 늘었고, 여기에 무인기 침투를 주장하는 북한은 참변이 날 것이라고 위협까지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팔 개 포병여단에 완전사격 준비태세 지시를 하달하는 등 군사적 움직임까지 포착되고 있고, 대북 전단을 살포할 경우 포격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따라 접경지역 주민들의 불안과 고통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날아오는 오물풍선과 귀신소리 같은 대남 방송 때문에 약을 먹지 않고는 잠을 잘 수 없다고 호소하는 접경지역 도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 부지사는 경기도의 제일 책무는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라며 이를 위협하는 대북전단 살포를 방지하기 위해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에 따라 파주시, 김포시, 연천군 세 개 지역을 위험구역으로 설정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부지사는 위험구역으로 설정된 지역에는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을 투입하여 대북전단 살포행위를 강력 단속하고 엄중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며 접경지역의 평화가 도민을 넘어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한 일이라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불법행위를 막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김 부지사는 이번 위험구역 설정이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행정조치라는 점을 양해해 주시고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